라인도 좋아요.
라인 합시다. 라인 할게요.
나이스 좋아요.
빅헤드님.
네.
님 짭이에요. 찐이에요.
찐이잖아.
짭이에요.
목소리
짭이래.
찐이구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왼쪽으로 갔어요.
아,
내가 씨발 살다 살다 빅헤드도 다 만나고.
호그 그랩 조심. 그랩 안 빠졌어요.
나 완전 흔남인데 흔남.
네, 못 끌어.
오른쪽에 맥크리.
맥크리 컷.
방벽 깨진다. 방벽 깨져. 방벽 깨져. 방벽 깨져.
그랩 빠졌어요. 상대 그랩 빠졌어요.
호그 개피 상대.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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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호그 컷.
자리야 개피.
상대 원숭이 힐 밴.
으아, 제발 나 수면, 나 수면, 나 수면, 제발.
자리야 개피. 자리야
상대 원숭이 개피.
여기 자리에 혼자 있다.
개피 컷.
저 공원입니다.
한조 아 뭐야 맥크리 짤.
알겠습니다.
아 나 잘려.
호그 끌렸다.
이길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아, 내가 너무 멀리 있었어.
우리 헤드는
호그 그래 빠짐.
겐지 공원.
비트 70.
퐁 찼다.
잠들었대요, 저기.
저거 딸피, 저거 딸피. 원숭이 딸피.
핑이 장난 아니.
그래 빠졌어. 그래 빠졌어요.
여기 자리야 혼자 있다, 자리야.
어?
감사합니다.
저거 루시 딸피.
핑 미안.
와우, 죽어버렸어.
방벽 깨진다. 방벽 깨져요. 500, 400, 300.
이속. 어 무서웠어.
갈고리 빠졌어요.
으아, 제발. 아.
라인 1벤.
아.
아, 1벤, 1벤. 1벤 필이야. 나이스.
맞죠?
맥크리 필. 맥크리 필 얼마 없어요.
어그로 막 끌 거야.
여기 호그 끌어볼게요. 안돼. 못 끌었어, 못 끌었어.
그래 빠졌다. 호그 그래 빠졌어요. 뒤로 뺄게요.
저 공각 대상.
라인을 밀어주고.
맥크리 필. 아하.
하나 수면총 빠짐.
아 이거 한타 줘야 될 것 같은데?
하고 있는데?
어? 이걸 빅헤드가?
네, 그래 하나 짤.
이걸 빅헤드가?
자리야 좀 봐주세요.
이걸 빅헤드가.
자리야 개피. 자리야 필.
오그 짤. 자리야 필이래. 어디야?
아, 진짜 맞다.
나이?
와, 이걸 빅헤드가.
이거 실화냐?
와, 실화냐? 니캥 일치 지리고.
<laughs>
이거 실화냐?
와, 니캥 일치 지렸다.
아, 이거 생시냐? 와, 쫄았다. 죽는 줄 알고. 녹화되고 있습니까? 되고 있구나. <laughs>
와, 씨.
헤딩 반했어요. 뻥치지 마. <laughs> 아, 잘하자 헤드야. 1라 잘 땄으니 2, 3라도 잘하자.
왼쪽으로 가죠. 내가 한번 기가 막히게 낙사 자리.
낙사 조심.
오케이, 아나컷 썰이고.
오케이. 어우.
뭐래?
디바 필.
겐지 딸피, 겐지 딸피.
오케이, 자리야 컷.
이게 안 왔다?
아, 제발 잘 붙었네.
내가 또 기가 막히게 또 한 바퀴 돌지 않지. 거점 먹고
거점 먹고, 킬킴 먹고, 올라가고,
나 떨어졌다.
다시 왼쪽으로 가죠.
아나 딸피고.
이게 어디서 그랩을 해야 돼? 루시오 필, 루시오 딱필,
윈스턴 피 없어.
바로 필,
디바 로보 필.
윈스턴 진짜 피 없는데.
힐 받았어, 힐 받았어.
윈스턴, 아, 윈스턴 쳐.
윈스턴 개피.
안 돼.
아나 컷! 아, 까비!
오,
안 돼.
아.
차려.
나이스! 아나, 상대 아나 반피.
디바뽕이에요.
우리 아나 케어 안 되나?
나 뭐 맞았대? 아나한테 맞았다. 거점 밟으면서, 거점 밟으면서, 거점 밟으면서, 거점 밟으면서, 거점, 거점, 거점. 이 맵은 거점 뺏기는 중이 너무 불리해.
루시오 비빕니다.
윈스턴 딱필, 윈스턴 딱필.
아,
거점 비비면서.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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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헤드야 또 자냐?
거점 계속 비비시.
<laughs> 그래, 이렇게 해야 돼, 이 맵은.
됐다, 됐다, 됐다.
어쩜 비비기 없었다.
어허, 이게 왜 안 가지?
왼쪽에 겐지.
방금 깨진다. 방금 깨졌다.
상대 자리야 궁 있을 것 같아.
뭐야?
루시우 컷.
아나 반피.
뒤에 윈스턴.
아나 필, 아나 필.
거점에 너프.
하나 짤.
아, 나 왜, 아니 겐지 왜 이렇게 가볍냐?
겐지 컷.
좀 빨리빨리 떨어져야지.
겐지 1대1 이겼다.
아, 겐지 완전 멸치잖아. <laughs> 아, 왜 이렇게 중력의 영향을 조금 받습니까? 아, 또 이러면 이과가 단다. 몸무게와 상관없이 중력가속도는 일정함으로 떨어지는 속도는 같습니다.
올라가 있어야겠다.
라고 달걸. <laughs>
오른쪽 방 안에 하나 있어요.
하나. 거점에 윈스턴.
로드필, 로드필. 자리야 컷. 아하.
로드 개피.
로드 개피, 완전 실피.
진짜 필인데 저거?
딱 필인데?
잡았어, 잡았어.
아, 힐 받았어, 힐 받았어.
케어 가능, 케어 가능. 다음 턴 가야 될 것 같아요.
다음 판 가죠.
뒤에 겐지 왔다.
뭐야, 다음 턴에 아나겐지 가죠?
겐지 개피.
상대 비트는 안 빠졌습니다, 아마도.
아, 안되겠다. 뺄게요.
아나님 내가 같이 있어줄게. 근데 뽕 이제 비트도 80%야. 이거 기다려요. 비트에다가 아나 뽕 겐지 가면 돼.
저쪽에 호그 있어요, 디바님.
네, 오른쪽 호그.
라인 이제 가고 있어요.
조금만 더.
트위치 후원 목소리?
오른쪽 호그가 계속 있어요.
오버워치 안에 들어있는데?
우리 디바 끌렸다.
괜찮아, 괜찮아.
오버워치 열어봐야 파일 거기 있어. 내 뒤에.
갈까요, 이제?
비트 있거든요.
비트 찼을 것 같아.
가죠 계속.
아나 겐지 쓰면 되겠다. 일단. 뭐야, 살렸는데.
루시오 비트 쓰는 거 잘랐어.
나이스. 쟤네 둘짜리에요, 우리 우리. 호그 반피, 호그 개피. 원숭이 반피.
겐지, 겐지 반피, 겐지 반피.
빠짐 원숭이.
아, 나 제발 윈스턴 나본다.
윈스턴 반피에요. 윈스턴 개피 짤. 정면 루시오.
비트 있어요, 얘 비트 있어요.
빨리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상대.
잡았어.
나이스.
오른쪽에 하나 들어왔다.
아, 뭐야 얘 뭐야 깜짝아.
C 눌렀어. 나도 모르게. V 눌러.
나이스.
나이스. 좋아.
와, 비트 찍는 거.
근데 여러분 하나만 묻고 갑시다. 왜 나 뽕 안 줬어요?
우리 하나 죽었어요.
아, 그래요? 아, 미안해요.
네, 주다가.
아, 근데 카이저님 방송 봐도 라인 못 따라가겠다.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
좋아요. 믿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빅겐지 터지지 않냐? <laughs>
헤드님 겐지 황금무기예요?
넹. 이거 짱 멋있음. 벽에 봐봐, 벽에. 박힌 거.
나도 있을 때 갑시다.
헐, 님 히오스 15판이나 함? 노답.
히오스 하니까 개재밌던데.
시공 좋아.
저 어제 자꾸 히오스 할 뻔.
폭풍은 정말 최고야.
올라갈게요.
아, 진짜?
살아있어요.
우리 아나 또 죽었다. 쟤네가 아나님만 때리나 봐.
자리야 피 1배. 아, 개피였는데 힐 받았다.
호그짤.
아나 반피.
거점 밟아야 되지 않나 우리?
아, 윈선이 나 죽여 자꾸. 아이.
루시우 짤.
자리야 반피.
아나 떨궜어, 아나 떨궜어요. 아나 떨궈놨어.
잡기가 힘들어요.
거점에 자리야 개피.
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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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거.
아, 힐 받았다.
아하.
우린 그냥 거점으로 바로 가자.
나이스, 파라짤.
2층에 탱
바로 왜 죽었어?
아나짤.
우리 아나님 물렸다.
상대 호그 개피.
근데 나 죽어.
얘네가 우리 아나님만 때려.
호그하고 자리야 피일이에요.
호그 개피.
윈스턴 짤. 요번에 망치 있어요.
<laughs> 고해하시네, 고해.
겐지
방벽 풀게요.
했구나.
오, 아파. 비트 이제 있어요.
파라 위에 날았다.
아나님 또 물렸어? 오케이.
내가 도와주고 있어.
아, 내가 깨웠어. 진짜 미안. 와, 이거 뭐냐? 실화냐? 와. 와.
호그, 호그.
아싸, 비트. 비트 살았는데 이겼다.
아우, 저 파라는 땅에서 못 피하겠다. 이 거리에서. 디바니 그런 거 좋아. <clears throat> 나 목 맥혔어 방금.
잘가, 호그야. 뭐야.
사과 먹다가 죽을 뻔했네.
<laughs> 더 잔인해 이렇게 잡는 게.
밀었는데 끌어버렸네.
아우, 사과 먹다가 키보드 앞에서 질식당할 뻔했어.
아, 우리 파 왜 이렇게 안.
상대 이거 자리야 궁 쓸 거예요.
점프팩 쪽에
하나 수면 좀 빠졌어요.
파라퐁.
못 쓸 것 같거든요, 파라. 뒤에 있어요. 공 빠짐. 파라 개피. 파라 짤.
자리야 완전 실패.
자리야 짤이요. 2층에 디바.
히트 너무 안 좋아.
뒤에 디바. 우리 하나 쪽에.
거점에 하나.
사과 맛있네.
윈스턴.
하나 잘랐어요.
맞다, 나이스.
윈스턴 궁 찼지 않나? 잘렸네. 루시우 어디지? 루시우 왼쪽?
끝남? 안 끝났네.
들어왔다.
아, 비슷.
파라 날았다.
이게 파라 있어요.
파라 날았어요.
파라카.
더 안 오나?
나이스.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요.
팟찌 주려나?
아우, 첫판 스무스하네.
어?
어?
오.
오? 오, 루시우.
아까 두낙사, 투낙사, 투낙사. 한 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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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야하.
와, 개멀리 나갔다. 그냥 가볍게 날아가네.
세 개네. 네 개네. 아이고.
뭐요.